안녕하세요. 혼남밥상의 혼남입니다. 요즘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덥네요. 너무 더워서 입맛도 떨어지고 말라 죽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혼남밥상의 메뉴로는 감사하게 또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비빔국수를 한번 해 먹어보라고 메뉴 추천을 또 해주셔가지고, 사실 제가 면 종류를 <laughs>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메뉴는 비빔국수에 한번 도전을 해서 제가 직접 만든 비빔국수의 맛은 과연 어떨지 도전 밥상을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냉국이랑 비빔국수에 들어갈 재료입니다. 청양고추는 칼집을 요래 준 다음에 잘게 점어 주시면 되고요. 홍고추도 요래 마찬가지로 칼집을 요래 준 다음에 점어 주시면 됩니다. 아까맨키로 오이 반개를 최대한 얇게 썰이가 채 썰어 주시면 되고요. 준비된 야채에 양념을 해 볼게요. 국간장 한 숟가락이 아니고 반 숟가락, 까나리 액젓 한 숟가락, 식초 6숟가락, 설탕 5숟가락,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물 400ml 부어서 깨 요래 반 숟가락 넣고 지각한 양파채도 넣어 주신 다음에 잘 저어주시면 색깔 고운 시원한 오이냉국이 완성입니다. 비빔국수 1인분 기준으로 오이는 반에 반으로 잘라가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고요. 양파도 1인분 기준으로 반에 반 개만 최대한 얇게 썰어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깻잎이 있어가 한 5장만 썰어 넣어 볼게요. 안 넣어도 이건 상관없습니다. 오늘의 하이라이트 비빔국수 양념, 고춧가루 반 숟가락, 고추장 한 숟가락 반, 다진 마늘 반 숟가락, 진간장 한 숟가락, 식초 2숟가락, 참기름 한 숟가락, 깨 한 숟가락, 설탕 한 숟가락, 미원 3분의 1 숟가락, 올리고당 한 숟가락 반, 대파 3분의 1개 이렇게 몽땅 넣으시고 배음료를 준비해 가지고 150ml 정도 부어가 잘 섞어 주시면 진짜 맛있는 비빔국수 양념이 요래 완성이 됩니다. 양념이 약간 숙성이 되도록 옆에 두시고 국수를 삶아서 준비해 볼게요. 국수 삶는 방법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은 위에 이전 영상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
자, 국수가 잘 삶아졌네요. 이제 국수에 준비한 야채들을 몽땅 넣어가 잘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양념을 이렇게 부어서 쪼물쪼물 해주시면, 자, 양념이 잘 버무려지네. 접시 위에 제가 할 수 있는 데코레이션을 최대한 예쁘게 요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먹음직스러운 비빔국수와 오이냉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과연 맛은 어떨지 Let's get it입니다. 자, 드디어 비빔국수를 완성을 했습니다. 오늘 제가 한 비빔국수의 맛이 과연 어떨지 한번 먹어보시죠. 자, 맛있다. 다른 말이 필요 없고 그만 맛있다. 비빔국수를 쌈에 한번 싸 먹어 보려고 쌍추를 사러 마트에 갔었는데, 이 만놈의 새끼들이 쌍추를 다 씻은 걸 포장을 해서 팔아가지고 씻다 보니까 먹을 수 있는 것보다 버릴 게 더 많아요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자, 깻잎 같이 싸가지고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우와. 와, 맛있다. 자, 와, 상추에다가 비빔국수를 쌈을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이런 쌈 싸먹을 뭐야?
뭔 개소리야!
아, 와 이렇게 노? 끊기도 안 하고. 좀 그만해줘라. 이거 다 못 먹겠는데. 아, 이거 보세요. 상추가 이거 뭐 걸레가 이런 거, 아이씨, 장난해. 와, 이것도 못 먹겠다. 제끼라.
비빔국수는 하나도 안 매운데 냉국이 청양고추를 넣어놓으니까 엄청 맵네. 상추가 와 진짜 빡치네. 뭐 국수가 양이 좀 많아서 다 먹겠나 싶었더만 몇 젓가락 하니까 없네요. 아이 나이.
이 국수 양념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. 갈아 만든 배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비빔냉면 양념 같은 맛이 납니다. 오늘 처음 만들어본 오이냉채는 사실 별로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양념을 좀 잘못한 것 같아요. 청양고추 때문에 맵기만 억수로 맵습니다. 양념장 만들고 남은 갈아 만든 배 한 잔. 자, 오늘은 비빔국수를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이야, 비빔국수 쌈 요놈 요거 진짜 별미네요. 여러분들도 매콤한 비빔국수 생각나실 때 비빔국수를 해서 쌈 싸서 한번 드셔보시길 강추합니다. 단지 쌈추에 싸서 먹었을 뿐인데 진짜 핵존맛입니다. 핵존맛. 강추합니다.
자, 요즘 정말 이 찌는 듯한 무더위에 또 역병에 또 이 퍼붓는 장마에 완전히 이거 진짜 임진왜란이 아니고 이게 뭐지?
뭔 개소리야!
진퇴양난입니다. 모두들 올여름 지혜롭게 극복하시길 응원하고요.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, 저의 <laughs> 영상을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